스텔라 블레이드 니어 오토마타 디엘씨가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자정에 출시되었어요. 만 팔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투비와 에이투 등 니어 캐릭터들 코스튬을 얻을 수 있어요. 최초겜 니어 컨텐츠와 새롭게 업데이트된 포토모드에 대해 알아볼게요. 먼저 자이온의 록샨느 의뢰 게시판에 가면 카메라를 얻을 수 있답니다. 이렇게 사진클럽이라는 퀘가 뜨는데 퀘스트 수락을 해주면 카메라를 얻을 수 있어요. 카메라는 십자 버튼 아래를 꾹 눌러서 카메라를 선택해준 다음에 십자 버튼 아래를 톡 눌러주면 이렇게 셀피 모드가 발동된답니다. 이렇게 좋은 각도라니 성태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셀피 모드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? 아 맞다. 셀피 모드 말고 전신으로 찍고 싶을 땐 아론 버튼과 십자 버튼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전체 샷을 찍을 수 있어요. 포즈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시야각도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하답니다. 표정도 바꿀 수 있고 테두리도 넣고 예쁜 스샷 많이 찍을 수 있겠네요. 로고 스티커로 이렇게 꾸밀 수도 있어요. 스티커는 다섯 개까지 넣을 수 있답니다. 카와이, 아주 예쁘네요. 셀피 모드에서도 이렇게 귀여운 포즈들을 취할 수 있고 근데 아웃 포커싱이 심했네요. 배경 잘 보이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답니다. 표정도 바꿀 수 있고 셀피 모드에선 귀여운 게 많네요. 그리고 엔피씨 옆에서 셀피 켜면 귀엽게 같이 찍을 수도 있답니다. 너무 귀여워. 최초겜. 포토모드에 대해선 이 정도면 됐고 포토모드도 추가 퀘스트가 있는데요. 퀘스트를 완료하면 신규 의상을 얻어요. 이 의상은 쉽게 얻을 수 있고 여기 두 개 퀘스트는 좀 번거로운데요. 고양이 그림과 나비 그림 셀피로 찍는 건데 약간 번거로울 수는 있어요. 이렇게 고양이 그림이 있는 곳을 찾아서 셀피를 찍어주면 성공! 데이터뱅크에 보면 그림 있는 곳 힌트를 볼 수 있어서 수집하는데 어려움은 없답니다. 그럼 이제 투비 코스튬 얻는 법 알아볼게요. 방금 에밀이 슝하고 사라진 거 봤나요? 황무지와 대사막에서 볼 수 있는데 엄청 빨라서 잘 따라가야 해요. 잘못 따라가면 이렇게 사라진답니다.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처음 만났던 부근에 있는 캠프에 쉬었다가 다시 만났던 곳으로 가보면 이렇게 에밀을 다시 볼 수 있답니다. 때려서 멈춰주면 대화하기로 코스튬을 구할 수 있어요. 잠깐 둘러볼게요. 와, 요르아 제복도 있네요. 구매를 하려면 별의 눈물이 필요한데 별의 눈물도 캔 수집처럼 지역 곳곳에 있지만 숨겨있진 않아서 찾는 게 많이 힘들지는 않답니다. 차징퀘와 똑같이 데이터뱅크에 별의 눈물이 있는 장소 힌트가 제공돼서 엔딩 한 번이라도 봤다면 약간 헷갈려도 익숙한 장소라서 모으는 게 어렵지는 않답니다. 마지막으로 디엘씨에 대한 소감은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됐다는 장점, 코스튬 퀄리티가 좋다는 장점, 그래서 캐릭터 이질감이 전혀 안 느껴지고 원래 있던 캐릭터 같다는 느낌이 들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니어 오토마타를 좋아하거나 스텔라 블레이드가 있다면 추천하는 첫 번째 디엘씨라고 할 수 있어요. 가프트업 정말 감사합니다. 포토모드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달리는 모션도 니어 하는 줄 알았어요. 미친 퀄리티 정말 추추합니다. 그럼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 추, 댓글 추추, 좋아요는 추추추, 추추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